네, 주식회사 책임의 대표이사 박종범입니다. 저희 책임은 폐업하시는 분들의 시설을 매입하기도 하고요. 매입을 한 제품을 리뉴얼해서 다시 시장에 다시 공급하고, 작년 같은 경우에 1300대의 기물들을 리뉴얼했거든요. 그 리뉴얼했던 효과가 CO2로 치면 한 150톤 정도의 절감 효과를 가져왔고요. 그런 환경적 가치를 창출해내는 기업입니다. 책임의 주 업무가 폐업 기물들을 회수하는 업무가 주 업무이기 때문에 기물들이 워낙 많이 입고가 돼요. 입고가 되는데 그 양이 많다 보니까 주소를 찾지 못하고 막 산재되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지저분했고요. 물건 하나를 찾더라도 오랜 시간 동안 찾아야 되고, 그리고 전산과 현장이 일치하지 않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습니다. 너무 보기에도 안 좋았고 실제로 시간도 많이 소요됐고요. 근데 컨설팅 이후에는 일단 정리정돈이 되었고요. 또 무엇보다 쾌적해졌고 깨끗해졌고, 그로 인해서 이제 물건을 찾기도 용이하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까지도 파악하기 쉬워져서 이제 일을 함에 있어서 속도감도 붙고 정리도 좀 더 잘 되는 것 같고 재고 파악도 용이해졌습니다.
예, 제가 처음 책임을 방문했을 때 작업자들이 사용하기가 너무 불편함을 느껴서 눈으로 보는 관리, 그 다음에 부품을 랙을 제작을 해서 정말 어디에 어떻게 있다는 것을 작업자들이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컨설팅하였습니다.
처음에 왔을 때는 좀 서로 서먹한 부분이 많습니다. 이 변화된 모습에 대해서 사원들이 마음을 열고 또 저희도 마음을 열어서 같이 변화되는 그 과정을 같이 추진해 나가니까 너무 좋았습니다.
항상 긍정적인 마인드였고 저희들이 컨설팅 하는 부분에 있어서 적극적인 마인드로 임해 주셨고 큰 비전을 향해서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LG전자와 LG화학은 2011년부터 지금까지 사회적 경제 조직 활성화를 위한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조업 기반의 또는 현장 기반의 사회적 기업들을 찾아서 생산성을 향상할 수 있는 다양한 지원 방법을 고민하고 있고 실행하고 있습니다. 조금씩 개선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앞으로도 작은 기업들 또 큰 기업들 함께 서로의 역량을 맞대고 더 나은 삶을 함께 만드는 데에 더 노력하고자 합니다.